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의 대표 노트북이죠. 2024 그램 프로 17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LG그램이 할인을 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23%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334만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에서 즉시 할인을 무려 54만 1,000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으로 24만 6,810원을 추가로 할인받아 무려 255만 2,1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334만원의 제품을 255만 2,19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78만 7,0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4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CPU와 GPU. 여러분, 노트북의 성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뭘까요? 바로 CPU와 GPU입니다. CPU는 프로세서, GPU는 그래픽카드인데요. 노트북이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지, 영상 편집이 부드러운지, 게임이 잘 돌아가는지 이 모든 것은 이 두 가지 부품에서 결정됩니다. CPU, GPU 성능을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 발열 관리 시스템. 아무리 좋은 CPU와 GPU가 있어도 발열 관리가 안 되면 무용지물입니다. 우리가 여름에 더우면 퍼지는 것처럼 노트북도 과열되면 성능이 확 떨어지죠. 그래서 제대로 된 고성능 노트북이라면 반드시 발열을 효과적으로 잡아줄 쿨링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 노트북을 오래 사용할수록 눈의 피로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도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인데요. 색정확도나 주사율이 좋아야 눈의 피로감을 훨씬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눈의 피로도를 줄여줄 수 있는 패널을 사용했는지 여부도 노트북 유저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번째, 무게와 배터리 용량. 우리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을 생각해보세요. 가볍고 필요한 것만 넣으면 어깨가 편하고 이동이 자유롭죠? 그런데 만약 가방 안에 벽돌 한 장을 넣는다면 처음에는 이 정도쯤이야 하면서 별 차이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루 종일 들고 다녀보면 어깨도 아프고 손목도 뻐근하고 괜히 짜증납니다. 결국 집에 가서 아, 이거 좀 빼고 다닐걸 하고 후회하게 되죠. 무거운 노트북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괜찮겠지 생각하지만 매일 가방에 넣고 다녀보면 그 무게가 점점 피로로 쌓입니다. 결국 노트북은 가볍게 들고 다녀야 진짜 내 노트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2024 그램 프로 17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CPU 패러다임의 전환. 2024 그램 프로 17은 최신 인텔 코어 Ultra7 155H 프로세서가 탑재되면서 기본적인 성능이 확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엔비디아 RTX 3050 외장 그래픽까지 장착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AI Boost 엔진이 탑재되어 영상 편집할 때나 AI 기반 자동 보정 기능을 사용할 때 훨씬 빠르게 처리됩니다. 기존 세대보다 더 높은 clock 속도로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하고 멀티태스킹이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2024 그램 프로 17 노트북을 사야 할 이유입니다. 두 번째, 메가 Dual Cooling Fan 시스템. 2024 그램 프로 17은 새롭게 적용된 메가 Dual Cooling Fan 시스템 덕분에 쿨링 성능이 기존보다 무려 26.5% 향상됐습니다. 열이 많이 쌓이면 버벅거리면서 성능이 자동으로 떨어지는데요. 2024 그램 프로 17은 CPU와 GPU에서 발생하는 열을 더 빠르게 배출해서 이제는 영상 편집을 하든 렌더링을 돌리든 심지어 게임을 하더라도 일정한 성능을 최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Pro Dynamic Display. 이번 LG 2024 그램 프로 17은 WQXGA 해상도를 지원하여 영상 편집을 할 때 색감이 더 디테일하게 보이고 텍스트도 더 깔끔하게 보입니다. 144Hz 주사율이 적용되어 화면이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게다가 anti-glare 패널로 빛 반사를 줄여 눈의 피로감을 확연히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그램의 DNA 가벼운 무게. 성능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당연히 무게도 늘어나지 않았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닙니다. LG 2024 그램 프로 17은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1.5kg 이하의 초경량 무게를 유지하면서도 90W시 대용량 배터리를 그대로 탑재했습니다. 그럼 성능이 올라갔으니 배터리가 더 빨리 닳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인텔 AI Boost 엔진이 추가되면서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해서 필요 없는 전력 소모를 자동으로 조절해줄 수 있어 배터리 효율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2024 그램 프로 17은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본격적인 AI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